반갑습니다. 어르신 디지털 나들이 지원단 어디나 지원단의 문청야 강사입니다. 지난 시간에 카카오티 어플을 설치하는 방법을 배워봤는데요. 이번 편에서는 택시를 부르는 첫 단계로 출발지와 도착지를 설정하는 방법을 배워볼게요. 함께 차근차근 따라와 보세요. 먼저 설치해둔 카카오티 어플을 눌러서 들어가 볼게요. 이게 첫 화면인데요. 다양한 서비스가 있지만 우리는 택시를 부를 거니까 제일 앞에 있는 택시를 눌러주세요. 윗줄에 지금 현 위치라고 해서 내가 있는 위치가 자동으로 입력된 것 보이시죠? 만약에 이 위치가 정확하다면 그대로 두면 되는데요. 조금 다르다면 직접 바꿔볼게요. 현 위치가 적혀 있는 이 줄을 누르면 내가 직접 위치를 입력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누르면 출발지 검색으로 바뀌죠. 여기서 내가 있는 위치를 검색해주면 됩니다. 아래에 뜨는 목록 중 맞는 장소를 선택해 줍니다. 자, 그런데 건물이 너무 넓다면 정확히 어디서 택시를 만나야 할지 더 자세하게 정하는 게 좋겠죠? 그럴 때는 다시 앞 화면으로 돌아와서 출발 위치를 직접 움직여 볼게요. 지도에 있는 출발 표시는 내가 어디서 택시를 타겠다를 알려주는 것인데요. 이렇게 지도에 손가락을 얹어서 움직이면 출발 표시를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가 있어요. 지도에 있는 파란 동그라미는 지금 내가 있는 위치를 나타내니까 이거랑 비슷한 위치에 출발 표시를 가져다 두면 편하겠죠? 이렇게 출발지를 잘 설정했다면 내 목적지를 입력해야겠죠. 어디로 갈까요? 부분을 먼저 클릭해 주시고요. 아랫줄 도착지 검색 칸에 내가 갈 곳을 검색해 주세요. 건물 이름이나 주소 모두 입력 가능합니다. 저는 예시로 서울역을 입력해 볼게요. 아까랑 똑같이 아래 뜨는 목록에서 내 목적지를 골라서 선택해 주면 됩니다. 이렇게 출발지와 도착지를 모두 입력했더니 짠! 제일 위에는 내가 입력한 출발지와 도착지가 보이고 지도 부분에 소요시간이 표시되네요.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그럼 이제 내가 이용할 수 있는 택시들이 화면처럼 뜨는데요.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택시를 부를 때는 일반 호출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다른 선택지로는 카카오 모빌리티의 브랜드 택시인 블루 파트너스와 일반 택시보다 더 큰 차를 부를 수 있는 벤티, 프리미엄 택시인 블랙이 있는데요. 각자 필요에 맞게 이용하면 되겠죠? 참고로 벤티와 블랙은 미리 예약도 가능하답니다. 자, 우리는 처음 말씀드린 일반 호출을 이용해서 택시를 이용해 볼게요. 일반 호출을 선택하고 호출하기를 누르면 택시가 불러지는데요. 그 전에 결제 수단에 대한 선택이 남아 있습니다. 이 부분은 다음 시간에 자세히 배워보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